민상아 빠르게, 동작 빠르게. 뭐야? 미안하다 하면 그냥 넘, 넘어가는 거야. 또 뒤에 사람 안 보지? 뒤에 사람 안 보지?
민성아, 이거 따라와.
그렇지, 사람 봐야 돼. 뒤에 사람 봐야 돼. 공만 보고 몸이 앞으로 쏠리면 안 돼. 하준, 니거 이거잖아.
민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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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성. 하빈아,
하빈아, 네가 처리하라고. 하빈!
하빈 나가.
감독님 말하고 갔는데 말아, 말하 했잖아. 니공이라고 다 니공 처리해야 된다고 말하고 들어갔잖아. 하빈아, 서호야, 하빈이 믿고 나와. 나와줘. 수비 잡아. 나가!
미안한 건지 뭐 한번 공 잘못된 것 같아.
바깥으로, 바깥으로.
놀라운 거 보였어.
미리 늦어. 템포가 늦잖아, 한 템포가. 하준아, 네가 빠르기 때문에 한 템포 쳐넣으면 이긴다니까. 나와있어. 그렇지. 오케이, 그 수비.
아, 까비. 그렇지, 민성.
바깥으로
파울 아니.
나가야지. 하준이 나가야지. 아, 어디? 아, 이거 컨트롤.
삼 학년 팀이
서우 나가야지.
서우!
서우 뒤에 봐. 서우는 뒤에 봐.
와.
민성이 아주.
또 다리 뻗는다 또.
김서 따라가! 니 거야! 헤이! 한 번 더! 서호야! 아, 그쪽을.
민성아, 또 다리 뻗는다 다리. 미리 전달해, 미리 미리 전달해. 네 여유 있을 때 전달해. 여유 있을 때.
민성이 쭉 나. 오케이, 좋아.
바깥으로 바깥으로.
개 치워 쳐쳐.
컨트롤.
잡아놓고 왼발 왼발로 잡아 왼발로. 어.
정확하게, 펴, 정확하게. 서 나가, 서 쭉 나가!
서 좋은데.
아, 벌려서 나가야지. 맞지? 오케이, 좋아. 이거 이번에 느낌인데 다 벌려서 나가야지, 그지?
서호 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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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. 수비 어떻게, 누가, 누가 나갈 거야? 누가 어디 갈 거야? 서준아, 공 보면서. 서 안 나간다.
컨트롤. 오케이, 플레이.
나갔어. 야, 준혁아, 네가 탈래?
서호야, 안으로 더 들어와. 거기 수비가 없잖아. 그렇지, 안으로 들어와.
됐다.
컨트롤, 컨트롤.
해봐, 어떻게? 기술!
민성이 나가! 쭉!
오케이. 민성이. 오케이. Good.
잘 뛰고 싶은가 보네. 이제 앞으로 슬슬 나오네. 응?
준비해라.
원래 그랬는데요.
원래 처음에 앉아있더만.
먹으면 안 된다! 좋아, 서주 좋아, 끝까지!
오케이.
이제 가야지! 바짝!
오케이, 수비!
그렇지! 개굿!
그리고 나가야 하죠. 쭉 나가! 서호야 달라고 해. 서호야 달라고 해.
아.
바깥으로! 그렇지! 또 거기서 한 번 더! 아!
서호야 서 있어. 서호야. 어우, 형 다쳤나 보다.
엄청 안 아파. 일단요.